안녕. 운동 재밌어?
네.
안 힘들어?
네.
몇 학년이야? 다 5학년이야?
아니요.
아, 초등학생부구나, 여기는. 긴장했어?
아니요. 네. 신기해.
신기해?
이상해.
이상해? 이상하게 생겼어, 형?
아니요. 아니, 약간 기분이 이상해.
기분이 이상해?
꿈 같아, 꿈. 꿈.
무거운 같아. 형도 사람인데.
자, 형하고 같이 서서 단체 사진 하나 찍을까?
그럼.
배경이 저희가 좋을까요? 이게 현우가 흥민이 형 옆에 서고.
집중력 어떻게 키워요?
집중력? 집중력을 어떻게 키우냐. 어떻게 키워야 되지? 선생님한테 많이 혼나지? 집중력 없어서?
네.
혼나기 싫으면 집중해야지. 혼나지 않기 위해서라도 더 집중하려고 해야지. 너가 혼나는 게 당연하게 되면 안 된다. 알겠지? 많이 혼나도 그만큼 배우는 게 있는 거야. 알겠지?
그 춘천에서 어렸을 때 몇 시간씩 운동했는데 몇 시간씩 운동해야 그렇게 잘할 수 있어요?
몇 시간씩 훈련을 해?
옛날에 몇 시간씩 훈련했어요?
형도 너네랑 뭐 똑같이 했지 뭐. 형은 대신 더 많이 혼났지. 너네보다. 그냥 평범한 초등학생이었던 것 같아. 그냥 공 좋아하고 공부 안 싫어하고.
축구를 그때 얼마나 좀 좋아했던 거예요?
엄청 좋아했죠. 지금 좋아하는 것처럼. 저는 그때부터 축구를, 저는 어릴 때부터 축구를 진짜 좋아했는데 다른 거는 나한테 흥미가 없었고 1교시가 끝나면 10분 정도 쉬는 시간 있잖아요. 그때 저는 공 들고 운동장으로 나가서 그 잠깐 순간이라도 친구들하고 뭐 아니면 혼자서라도 축구하고 다시 들어와서 수업 시간 늦게 들어오고.
제가 6학년 때 일인데 그 담임 선생님께서 제 교과서를 다 버리고 너는 아침부터 하교할 때까지 운동장에 나와서 공만 차라고 한 적이 있었어요. 담임 선생님은 제가 공부 너무 열심히 안 해서 벌을 주려고 그렇게 한 건데, 그때는 저도 축구를 많이 좋아했지만 그거 신나서 이제 집에 와서 아버지랑 어머니랑 흥민이한테 얘기했을 때 흥민이가 너무 부러워하는 눈빛으로 나도 형처럼 공부 안 하고 축구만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